오늘 우리가 함께 볼 사순절 묵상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제십칠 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고별 설교를 하신 이후에 하신 기도입니다. 이 기도의 장면을 대제사장적 기도라고도 부릅니다. 오늘 우리가 이 기도에서 주목할 부분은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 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이란 표현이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구원과 영생을 주는 성도들을 표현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따르면 구원과 영생을 얻는 사람은 모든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선택된 사람만이 예수님을 통해 영생과 구원을 얻습니다. 그 선택의 기준은 우린 알 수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있는 우리가 선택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선택의 기준을 우리에게서 찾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공정, 정의 등으로 하나님의 선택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 기준을 우리에게 정확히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말합니다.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미련함이 사람의 그 어떤 지혜보다 위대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인간이 보여주는 탁월한 논리보다 위대합니다. 그분은 인간을 창조하시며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지혜의 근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오늘 말씀 묵상하며 선택의 기준에 집착하는 것을 버려야 합니다. 오히려 내가 선택받아 이 말씀을 읽으며 들을 수 있다는 사실에 감격해야 합니다. 내가 선택받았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 생각에 따라 추론하고 재단하는 일을 지혜로워 보이지만 미련한 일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과 오 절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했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은 하나님께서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 미리 정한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우린 매일 아침 일어나 스스로에게 외쳐야 합니다. 난 하나님에게 선택받은 자다 라고 말입니다. 그 사실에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 최근 코로나십구의 문제, 이단의 문제, 그리고 몇몇 잘못된 일을 저질렀던 교회들의 문제로 우리들의 마음이 위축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신앙 고백이 위축되고 있습니다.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 밝히는 일을 하기가 눈치가 보여지는 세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우리를 멀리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연약한 존재라고 우리를 자신의 자녀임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죄인이어도 사랑했습니다. 연약하여도 넘어져도 넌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선택하고 사랑하시는 만물의 주관자 하나님의 모습이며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하루 다시 한번 내가 하나님의 선택된 자녀임을 믿음으로 인정합시다. 우리 안에 있는 거룩한 자부심을 회복합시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부끄러워하지 맙시다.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라는 것을 숨기지 맙시다. 언제 어디서든 나를 선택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믿음을 나타냅시다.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힘을 냅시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고 기뻐하실 것이고 우리를 복되고 은혜로운 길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주의 선택을 받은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내가 주 앞에 부름받았음에 감사하며 그 부르심을 믿음으로 반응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오늘 하루 믿음의 사람답게 살 수 있게 하시고 세상 가운데서 믿음을 보이며 그리스도인이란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 가운데 거룩한 자부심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기뻐하시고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